네, 안녕하세요. Gambenti입니다. 오늘 알아볼 종목은 카페이십사라는 종목인데요. 카페이십사 같은 경우 금방 삼십오 분 전에 대박 호재 뉴스가 하나 떴거든요. 그 뉴스를 보시면은 지금 네이버 카페이십사 최대 주주 된다, 지분율 이십 퍼센트 인수계약을 한다 라는 뉴스인데요. 삼십오 분 전에 떴거든요. 근데 여기서 조금 집중하셔야 할 게 있어요. 어떤 거냐 하면은 인수설에는 항상 불화가 떠오르거든요. 보시면 네이버는 카페이십사 이십 퍼센트 지분을 인수한다는 내용의 협상을 마무리 짓고 이르면 이번 주 계약하, 계약을 체결할 예정이잖아요. 예정. 예정이라는 거는 또 어쩌다 보니까 갑자기 틀어질 수도 있는 거고, 만약 틀어지게 된다면 아, 주가가 또 급락하게 되겠죠. 급락하고 나서 또 갑자기 또 계약을 한다. 어, 또 아니면 어떤 거를 바꾼다. 여러 가지 이유로 함께 같이 왔다리 갔다리 할 경우가 있는데 이거를 조금 잘 보셔야 돼요. 뉴스를. 이 뉴스를 인해서 월요일날 바로 진입하자, 무조건 들어가자가 아니라 이 뉴스를 보고 나서 차트를 보고 차트적 대응을 해야 되는데요. 일단 특이점 첫 번째, 카페이십사 아, 위에다 쓸까요? 카페이십사 지금 네이버 지 인수 이십 퍼센트 체결 예상, 계약 예상이죠. 그렇기 때문에 체결할 예정이다 라고 하니까 아직까진 체결된 게 아니라서 네, 도장, 계약서에 도장 찍기 전까진 끝난 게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만 더 지켜보고 이 종목을 공략해도 될 것 같은데요. 일단은 카페이십사 특이점 두 번째는 공매도 과열 종목으로 지정돼서 구 일부터 공매도가 금지되는 종목입니다. 두 번째, 공매도 금지. 공매도가 금지된다면 공매도 때문에 속 썩힐 일은 없겠죠. 일단 공매도까지 다 막아놨으니 이제 주가를 어떻게 올릴 것인지를 봐야 되잖아요. 일단 투자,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좀 보면요. 투자별 매매 동향은 보시면 외국인과 기관은 이미 알고 있는 것 같아요. 보시면 금융투자와 보험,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도 엄청난 매수로 들어왔거든요. 이런 거 보면은 세력은 알고 있었다. 기관과 외국인은 이미 알고 있었다. 세 번째, 외국인과 기관은 이미 알고 있는 뉴스이다 라고 알 수 있겠죠. 하지만 보면은 사모펀드가 돈 냄새는 기가 막히게 잘 맡거든요. 근데 그렇게 많은 금액으로 들고 오지 않는 게 좀 이상한데요. 일단 연기금이 이 정도로 순매수한다는 건 좀 의아하긴 해요. 그리고 주가가 엄청난 거래량을 포함해서 올라갔다는 건, 네, 이거는 개인들도 좀 많이 알았다는 거거든요. 아마 개인들도 사고팔고 했겠죠. 지금 개인의 순매도와 외국인의 순매수인데 일단은 주의하실 점이 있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 지금 지지선 저항선을 이쯤에 하나 그을 수 있겠죠. 신고가 자리에. 왜 그러냐 하면은 지지해줬고 올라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항 자리가 이런 부분이 되는데, 이런 부분을 제가 분봉에 좀 체크해 본다면 지금 삼십 분 봉으로 여기 사만 사천팔백 원짜리가 저항선이 될 수 있고요. 사만 사천칠백오십 원, 그리고 이 차 지지선 자리는 삼만 오천팔백오십 원짜리, 그리고 삼만, 삼만 삼백오십 원짜리나 오백 원짜리 이런 식으로 좀 그을 수 있겠죠. 꼭 윗부분 여기, 여기에 저항선을, 지지선 저항선을 꼭 기억해 주셔야 되는데요. 왜 여기를 기억해야 되냐 하면은 저기에 만약에 계약이 수틀릴 경우 월요일날 갭상승을 하겠죠. 일단 갭상승이 하고 나서 상한가를 보내놔요. 상한가를 보내놓은 다음에 갑자기 이게 도장을 찍지 않겠다고 했다. 네이버가 갑자기 그렇게 된다면 주가는 쭉 떨어지겠죠. 근데 어디까지 떨어질지 모르잖아요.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지지선과 저항선을 그려서 이걸 대응하는 법을 배워야 되는데, 일단은 중간쯤에 하나 더 그을 수 있다면 저는 이런 부분이나 이런 부분쯤에 하나 더 그을 수 있다고 보거든요. 일단은 안 꺼놓을게요. 일단은 사만 육백 원짜리 이런 자리나 혹은 여기 사만, 사만 원짜리, 네, 이쯤에 하나 그을 건데요. 저항과 이런 거 좀 지금 신규 진입해야겠다 마음 먹으신 분들은 제발 월요일날 <laughs> 네, 조심하시고요. 올라간 다음에 내려올 때 어떠한 악재로 내려오든가 아니면 무조건 주식이 올라, 올라가기만 할 수는 없거든요. 올라갈 수만 없기 때문에 올라간 다음에 내려올 때 공략하시길 바라고요. 꼭 제발 만약에 들고 계신 분들이라면 미리 이런 소식을 알고 이런 부분에서 찌라시 때문에 알게 돼서 매수하신 분들은 쭉 올라가면은 다행인데, 만약에 떨어진다면 이러한 저항선 자리에서 마이너스 삼 퍼센트까지만 버티다가 여기서 손절 혹은 익절, 익절하시면 다시 여기서 찍고 올라갈 때 그럴 때 다시 매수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카페 이십사 같은 경우 특이점을 보자면 주봉 같은 경우는 엄청난 상승을 했었다. 보시면 상승 눌리고 상승 눌렸고, 그리고 나서 긴 장대 양봉과 함께 거래량이 실렸죠. 이런 거 보면은 아직 카페 이십사는 저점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 분봉을 좀 볼까요? 분봉, 아니, 월봉 같은 경우는 모든 이평선이 모여있죠. 지금 자세히 보면은 오일선, 육십일선, 그리고 이십일선이 있는데 이십일선이 올라오게 된다면 골든크로스가 되겠죠. 골든크로스가 된다면 주가는 어떻게 된다? 눌릴 가능성이 높다. 이럴 때 차라리 이런 거를 지켜보시다가 이십일선이 골든크로스가 날 때 그때 진입하셔도 나쁘지 않, 않아 보이고요. 굳이 저러한 호재성 뉴스 때문에 바로 들어가야겠다? 그건 정말 위험한 생각이라고 생각하고, 일단 우리는 생각해야 할 게 하나 더 있죠. 만약 월요일날 따상한 혹은 상한가 보낸다면 들고 있고, 만약 계약서 체결 X라면 안 한다면, 제 계약, 그러니까 계약서를 네, 포기한다면, 계약서가 체결이 안 된다면 지지선 사만 사천칠백오십 원짜리 마이너스 삼 퍼센트 버티는 거고, 그 이하면, 이하면 손익 실현하기. 네, 꼭 이거 필요할 것 같아요. 이거 하고, 그리고 월봉을 보면은, 보면 아직 정배열이 아니기 때문에 정배열이 될 때 한번 눌릴 가능성이 있기에 그때 눌릴 때 사도 늦지 않는다 라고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꼭 제발 이런 것 좀 하셔서 <laughs> 막 급등주 오늘 호재성 뉴스 떴다고 무조건 타고 막 그러지 마시고요. 만약에 저런 뉴스거리로 인해서 올라갔다면 과연 세력들이 저만한 돈만 집어넣고 끝냈을까요? 분할 매매를 했을까요? 절대 저는 제가 알았더라면 분할 매매 절대 안 하고요. 무조건 엄청난 수급으로 인해서 혹은 아니면 대출이나 이런 걸로 해가지고 몰빵을 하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제발 네, 그렇게 성급하게 투자하는 건 정말 위험하고요. 그리고 지금 기업 분석을 잠깐 본다면 기업 분석 같은 경우는 지금 매출액은 꾸준하게 증가 중이에요. 증가 중이고 당기순이익은 네, 좋아지네요. 좋아지고 있고, 유보율을 좀 봅시다. 유보율 같은 경우는 어, 유보율도 좋네요. 회사 좋네요. 이거 카페 이십사 회사 좋고, 그리고 카페 이십사 같은 경우는 무상증자, 무상증자를 한번 해서 이미 지금 사람들의 주가는 반토막이 나 있다는 거 한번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이, 아마 이번에 좀 올라가면서 내 주식이 엄청나게 상승하면서 물량 소화 한번 시키고 갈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봤는데 카페이십사의 갭이 또 있네요. 갭. 이 갭이 보시면은 어디냐 하면 저점은 여기고요. 고점은 여기거든요. 저점은 사만 삼천육백오십 원짜리, 그리고 고점 자리는 네, 사만 오천오백 원짜리예요. 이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서 이제 결정 나겠죠. 여기서 이제 올라갈지 내려갈지, 네, 그거는 다음 주에 한 번 더 차트를 보면서 대응하는 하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만약에 상한가를 가더라도 상한가를 가더라도 영상 한 번 더 찍어 드릴게요. 찍고 나서 그 이후에 어떻게 움직일지 한번 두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